여기가 이제 우리가 아하트 펜션으로 해가지고 여기 2층에 복층으로 해서 여기 올라가면은 된다. 여기 복층에 이렇게 이런 데가 있다. 여기서 이제 침대에서 복층 위에서 이렇게 할 수 있고, 여기 이제 복층이다 보니까 이제 위에서 이렇게, 와, 넓다, 넓어. 아, 이거 완전, 이야, 아까는 몰랐는데 지금은 완전히, 와, 저곳이 막 빛이 난다, 빛이 나.
정말 노을. 와.
이게 이제 여명이라고 하는 거죠.
뭐 그렇다고.
저쪽에 저 꼭 오로라가 막 발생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납니다. 저쪽에만 띠가 나는 그런 오로라 세계. 여기 어디서? 그림 먹고도 이제 이렇게 또 라면을 끓여서 또 먹는다.
먹는다. 어서 오세요.
야, 이렇게 또 야경을 또 이렇게 보면서, 야, 개구리 소리도 들리고 뭐, 아, 정겹다, 정겨워.
제가 먼저 젓가락 다 했습니다. 금방 먹어야지. 꼭.
아침이 밝았다. 이야, 경치 맛집이다 이게 완전. 저쪽이가 개도. 이 개도 마을에 있는 이 개도가 닭개자에 돌을 쌓아가지고 닭섬이다.
똑똑하다.
아, 겐트를 맞췄는데 맞췄네.
와, 닥침 맞다, 닥침.
우리 박사님이 검증을 해 주셨다.
어, 닥침이다.
왜 닭섬인지는 모르겠지만, 닭처럼 생겼다고 해서 그런 것 같다. 아, 여기 아침이 너무 신선하고 좋다. 저기 뭐야, 저기 저 낚시를 어제 엄청 하시는데 아침에는 낚시하시는 분이 안 보인다. 야, 그리고 이쪽에 개도에 데크가 돼 있어 가지고 또 이렇게 산책하기도 좋다. 아침이 너무 좋다. 여기 마음에 든다.